그냥 바로 퍼져가지고 기절을 해버릴 정도예요, 몽골 사람들은. 그러니까 거기에 있기 싫으니까 실질적으로 정복을 했어요. 몽골 그 저기 기마병 가가지고. 근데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냐? 일부러 후퇴를 해요. <laughs> 그리고 허위 보고를 해요. 칸한테. 원나라 원칸이 이제 최고의 칸이니까 원칸한테 이제 원나라 칸한테 그게 해요. 그게 아마 마지막 기황후 저거였나? 그래가지고 이게 저기 기황후 남편이죠. 정복을 했는데 얘네들이 나중에 후퇴를 해요. 왜? 군대 가서 아니요. 여기 도저히 살 데가 못 데가 되니까 정복했는데 그냥 후퇴를 해요. 그냥. 그리고 어떻게 되냐? 허위 보고를 해요. 땅을 뺏겼다. 쟤네들이 세더라 너무. 근데 없어서 군대를 다 초토화를 시키면서 이겼어. 여기 살기가 싫은 거야, 사우디아라비아인데. 그래서 그냥 군대를 철수를 시켰는데 나중에 이제 그 기황후 남 저기 그 남편이 그 기황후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칸이 그걸 갖다가 첩보로 통해서 알아낸 이제 그걸 갖다가 이제 보고를 받아요. 저기 그 저기 뭐냐 그 저기 장수 저기 그 만호장 천호장 얘네들이 여기 살기 싫으니까 그냥 군대를 돌려가지고 오고 다 이겼는데도 정복했는데 군대를 돌려가지고 어떻게 했냐? 아, 이거 뭐 교지하다가 이게 저거 했나? 이게 골 때리는 거야. 이게 역사적인 좀 사실을 알아야 돼. 다 정복한 사우디가 이집트까지도 이제 그 다음에 명령이 이제 떨어져요. 칸이 이집트까지 아프리카 정복을 가라 하니까 이제 저기 그 저기 싫은 거야. <laughs> 사우디아라비아 반도도 여기도 있기가 싫은데 저 남쪽으로 가면 더 뜨거워. <laughs> 저 사하라 사막을 그걸 다 정복하래. 싫은 거야. 그래가지고 <laughs> 어떻게 하냐. 명령이 떨어졌어요. <laughs> 그 당시에 기황후가 쿠빌라이 칸이고 그 당시에 저기 그 당시에 남편이 제베였어. <laughs> 저기 황제 칸이 원나라 칸이 그 기황후 때에서 그게 기황후 때 이게 정복을 많이 해요. 그쪽으로 많이 저기 아프리카까지 가요. 실제로 군대가. 근데 <laughs> 일부러 얘네들이 <laughs> 저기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 양반이 제베 이 양반이 나중에 세조인데 <laughs> 세조이기도 한데 그 당시에 칸이었어. 기황후가 쿠빌라이 칸. <laughs> 그리고 제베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laughs> 몽골 제국을 일으키는데 최고의 저기 징기스칸 다음으로 최고의 저기 이게 공이 있는 저기 칸들이에요 다. 징기스칸을 도와서 제베는 이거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그 광활한 영토를 하는데 제베가 나중에 잠깐 칸을 해요. 쿠빌라이 칸 전에. <laughs> 그러다가 이렇게 가죠. 이 양반하고 그 당시에 기황후 때하고 그 황제가 이름 황제를 까먹었어. 하여튼 제베, 그러니까 제베 칸이라고 할게요. <laughs> 세조 칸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내 조카 이 얘기를 안, 둘 다 내 조카네. 아, 어떡하지? <laughs> 이거 그럼 역사가 설명이 안 되는데. 아, 내 조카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근데 설명이 안 돼요. 그때가 최전성기였어요.
아마 저 몽골의 저기 그 영토가 그때가 최정성기였어요. 근데 그때를 못 넘겨요, 이제. 이게 다 이게 자료도 없고, 자료가 다 이게 나라마다 그 대몽골 제국의 그걸 갖다가 다 날조를 내가 다 틀려. <laughs> 실질적으로 기황후 때 그 저기 칸이 이제 저거죠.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해. 이제 어떤 일이 이제 저기 발생하는지, 뭐 대몽골 제국이 어떻게 이제 망하는지를 이제 이게 저기 이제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이거고 이제 해요. 근데 나중에 이제 제베칸이라고 할까 그냥 세조칸이라고 할까? <laughs> 그냥 제베칸이 낫겠죠. 1등 공신이니까 제베칸이라고 해요. 그냥 이름 까먹어서 제베칸하고 기황후와 쿠빌라칸이야. 둘이 이때 때 이제 저희 가지고 더 확장을 해요. 근데 무리하게 확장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게 좀 불만이 많이 이게 생겨요. 그 전부터도 불만이 있었는데 이때 불만이 가중이 돼요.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반도를 먹었어요. 쉽게 먹었어요. 그냥 그냥 쉽게 쓱 쓸고 갔어. <laughs> 근데 뭐 이게 저기 몽골의 장수들이 여기 거기서 살기가 싫은 거야. 그 옛날에 저기 원나라의 그 저기 뭐냐 그 양쯔강이나 비단옷 걸치면서 이렇게 니나노 할 때 하던 장수들이 저기 사막에서 살라오니까 이게 몽골 사람들 추운 지역에 있던 DNA가 추운 지역에 이게 알맞은 사람인데 거기가 뭐 턱이 막 숨 못 쉬어. <laughs> 그 사하라사막 사우디아라비아 반도 가잖아요. 옛날 우리나라 사람만 해도 저기 옛날 저기 사우디아라비아 저기 그 뭐냐 오일머니 그 할 때 저기 그 옛날 저기 그 저기 우리 삼촌뻘이나 하여튼 아버지뻘들 아버지분들이 이렇게 그 오일머니 보러 갈 때 사우디 가가지고 막 건설 노동자 갔잖아요. 거기 갈 때 막 더워서 뒤지는 줄 알았다고 있잖아요. 그나마 우리나라 사람도 나은데 몽골 사람도 더 추운 지역 사람이기 때문에 더 뒤지는 거예요, 사우디아라비아인다. 근데 사우디아라비아반도를 갖다 쉽게 점령을 했어. 누가 제베칸의 이제 명령에서. 근데 살기가 싫은 거야. 이 사막 땅덩어리에 척박하지 뭐 있지도 없지, 씨 뜨겁지, 숨쉬기도 힘들지, 여기 있기 싫은 거야. 근데 이제 칸의 명령은 지엄하기 때문에 너희들한테 그 땅을 하사한다 하니까 이 땅 하사받기가 싫은 거야. 몽골 장수들이. 그리고 그 다음 명령이 떨어져요. 자, 그 다음 뭐냐, 저기 이제 아프리카를 이제 점령하러 이제 정복하러 가. 이제 아프리카에 대한 이제 정보가 다 아프리카, 북아프리카 어떻게 되나요? 사하라 사막이야. <laughs> 다 북아프리카가 우리가 다 알죠. 북아프리카 사하라 사막이야. 이제 이집트를 까러 가야 돼. <laughs> 이집트까지 까러 가야 돼. 가기가 싫은 거야. 이제 거기를 이제 다 정보가 됐지. 거기 여기 사우디 아랍 반도는 그나마 숨을 쉴 수 있는데 거기 사하라 사막 가잖아요. 몽골 사람도 사하라 사막 중간에다 놓잖아요. 숨도 못 쉬어, 얘네들. 죽어 그냥. 거기다 이제 저기 스파이들이 다 갔다 왔는데 저기는 도저히 살 데가 아니라고. <laughs> 여기 사우디 아라비아반도는 천국이라고. 그게 비하면 이제 그 얘기를 하니까 얘네들이 이제 어떻게 되냐, 군대를 사우디 아라반들을 다 점령을 했는데 그냥 군대를 물려, 이렇게 저기 물려요. 어디까지 물리냐면 저기 터키 쪽인가 <laughs> 거기까지 다 물려요 그냥. 왜냐면 터키 이쪽으로 가면 놀 게 많고 이렇게 좀 이렇게 <laughs> 니나노 할 때가 많거든. <laughs> 그러니까 군대를 갖다 장수들이 터키 쪽으로 막 물려. 그냥 물려. 그리고 나중에 허위보고를 올려요. 이제 칸한테. 근데 칸이 알고 몰라, 모를 거야. 다 알아. 다 첩보가, 이게 황실 첩보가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일부러 저기 물렸다. 그래가지고 저기 이게 뭐냐, 얘네들 군대가 생각보다 세다고 해가지고 허위보고로 우리가 져가지고 뒤로 후퇴했으면 이제 보고를 올려요. 근데 칸이 이제 제베칸이 그걸 알지. 그 제베칸이, 우리 제베칸이 세조예요. 빡쳐 안 빡쳐? 세조 성격 아시지? <laughs> 세조칸이 어떻게 빡치잖아. 그래 빡쳐가지고 어떻게 되냐? 장수들 천호장급을 다 소환을 해요. 이제 백호장까지 다 죽이려고 했는데 차마 거기까지는 죽이면 이제 큰일 나니까 천호장급, 아, 죄송. 여기 방송을 했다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기 잠깐만, 여기 관계자분이.